네, 네, 오늘도 우리 웃으면서 우리 웃음으로 한번 시작을 해볼까 합니다. 네, 우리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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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전에 뽀뽀뽀라는 우리 아이들이 좋아하는 동요가 유행을 했지요. 그 동요를 한번 생각을 하시면서 노래를 한번 불러볼까요? 아빠가 출근할 때 뽀뽀뽀, 엄마가 안아줘도 뽀뽀뽀, 만나면 반갑다고 뽀뽀뽀, 헤어질 땐 또 만나요 뽀뽀뽀. 자, 이런 노래였어요. 이거를 자, 가사를 바꿔서 우리 한번 해볼 건데요. 행복할 때 웃어봐요 하하하. 아셨죠? 즐거울 때 웃어봐요 하하하. 짜증날 때 웃어봐요 하하하. 화가 날 때도 웃어봐요 하하하. 하신 다음에 자, 웃으면 뭐가 와요? 복이 와요. 하신 다음에 하하하. 네, 가슴을 두드려 주시고요. 심장폐가 좋아집니다. 그 다음에 호호호, 내장이 건강해지겠죠. 그 다음에 히히히, 내 건강 웃음. 네, 그 다음에 기관지 웃음 헤헤헤. 아, 마지막에는 후후후 허벅지 두드리면서 네, 우리 간략근 웃음까지 다섯 가지 웃음으로 한번 웃어보실 겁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자, 행복할 때는 반짝반짝, 그 다음에 즐거울 때는 신나게, 아셨죠? 그 다음에 짜증은 이렇게, 짜증날 때, 화가 날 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시작! 행복할 때 웃어봐요 하하하. 즐거울 때 웃어봐요 하하하. 짜증날 때 웃어봐요 하하하. 화가 날 때 웃어봐요 하하하. 웃으면 복이 와요 하하하 호호호. 히히히 헤헤헤 후후후 후후. 네, 잘하셨습니다. 마지막에 후웃음 하실 때는 괄약근 운동을 하시면 더 좋습니다. 그래서 괄약근을 지워졌다 놨다 하시면서 뒤꿈치도 들이시면서 하시겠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저를 따라 하시면은 뒤꿈치 들기도 계속 하시면서 해주시면은 건강에 너무너무 좋습니다. 낙상 예방에 최고입니다. 그렇죠? 하체가 약해지면 자꾸 넘어지려고 하거든요. 균형이 안 맞거든요. 그래서 짧은 노래지만 우리가 운동도 같이 겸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행복할 때 시작! 행복할 때 웃어봐요 하하하. 즐거울 때 웃어봐요 하하하. 짜증날 때 웃어봐요 하하하. 화가 날 때 웃어봐요 하하하. 웃으면 복이 와요 하하하 호호호.
히히히 헤헤헤 후후후 하신 다음에 서서 후후. 네, <laughs> 잘하셨습니다. 네, 자, 웃음송을 통해서 우리 마음이 즐거워지셨을 것 같아요. 그럼 이 시간에 또 다른 동작을 한번 해볼 건데요. 어떤 거냐면 사랑 박수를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사랑은 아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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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질리지 않는 게 사랑입니다. 그렇죠? 네, 세상에 온통 사랑뿐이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시간에 우리 사랑을 한번 박수를 표현해봤는데요. 사랑에는 손가락 하트예요. 사랑해 사랑해 짝짝 하셨죠? 그 다음에는 좋아해 좋아해는 약간 조금 더 큰, 네, 자, 손가락으로 만든 좋아요. 자, 이렇게 좋아해 좋아해. 그 다음에 귀여워는 이렇게 꽃받침 해주시면 돼요. 귀여워 귀여워. 그 다음에 반했어는 이렇게 꽃받침을 바꿔서 반했어 반했어. 자, 가보겠습니다. 시작. 사랑해 사랑해 짝짝. 좋아해 좋아해 짝짝. 귀여워 귀여워 짝짝. 반했어 반했어 짝짝. 그 다음에 사랑해 짝, 좋아해 짝, 귀여워 짝, 반했어 짝, 사랑해 좋아해 귀여워 반했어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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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네, 아이고 힘드셨죠? 자, 이것들은 자꾸 우리가 뇌 건강을 위해서, 우리가 뇌 활성화를 위해서 박수를요 두 번 한번 연결을 쳐보신 거예요. 한 번만 더 가볼게요. 시작. 사랑해 사랑해 짝짝, 좋아해 좋아해 짝짝, 귀여워 귀여워 짝짝, 반했어 반했어 짝짝, 사랑해 짝, 좋아해 짝, 귀여워 짝, 반했어 짝, 사랑해 좋아해 귀여워 반했어 짝짝짝짝. 네. <laughs> 자, 그러면서 우리가 몸도 마음도 좀 나이가 좀 어려지는, 그렇죠, 그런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자, 이 시간에는 우리 어르신들이 좋아하시는 닐리리 노래 있어요. 닐리리 맘보 혹시 기억하시나요? 닐리리 야 닐리리 닐리리 맘보 닐리리 야 닐리리 닐리리 맘보. 요 노래다가 우리가 요즘에는 세탁기를 많이 쓰시잖아요. 그렇죠? 자, 세탁기가 정말 좋은데 우리가 예전엔 참 고생하면서 빨래를 하셨어요. 그런데 이 손가락, 내 건강에는 최고가 이 빨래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예전의 것들을 한번 추억을 하-, 생각을 하시면서 한번 가보실 건데요. 자, 손을 한번 이용하셔서 처음에 우리 순서를 한번 기억해 보세요. 빨아볼게요. 빨고, 빨고. 자, 손가락 움직이시면서 자, 빨고, 빨고, 빨고. 자, 충분히 빠셨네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할까요? 예, 헹구셔야죠. 헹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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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헹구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할까요? 짜셔야죠. 짜세요. 꽉꽉 짜세요. 자, 손가락 노궁혈 자극 주시면서 꽉꽉 짜세요. 자, 짜신 다음에는 털어야겠죠. 자, 털어주세요. 털어주시고. 자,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할까요? 네, 널어야죠.
널어서 자, 빨랫줄에 쭉쭉쭉 널어주시고 그 다음에는 걷어주셔야 되죠. 걷어주시고 자, 그 다음에는 또 개야 돼요. 개고 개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빨래통에다가 넣어야 됩니다. 자, 옷을 갖다가 쭉쭉 넣으셔야 돼요. 그 다음에 빨래 끝! 이게 빨래 끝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노래와 함께 하실 건데요. 노래도 부르시면서 그 다음에 동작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그렇죠. 생각, 인지에 굉장히 도움이 되십니다. 노래도 부르시면서 한번 가볼게요. 일일이 하실 때는 박수 치시고 다리를 들어주세요. 그러면 고관절 운동도 같이 겸해 주십니다. 아셨죠? 가볼게요. 밀리리야 밀리리 밀리리 만보 밀리리야 밀리리 밀리리 만보 정답은 우리님 밀리리 오시는 날에 원수의 비바람 일일이 비바람 불어온다네. 님 가신 곳을 알아야 알아야지. 나막신 우산 보내지 보내드리지. 일일이야 일일이야 일일이 일일이 만보. 한 번 더. 일일이야 일일이 일일이 만보. 박수! <laughs> 잘 되셨죠? 제가 중간중간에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노래를 부르다 보니까 자, 잘 알고 계신데요. 빨았고요. 중간에 제가 빨았어요. 빨고 그 다음에 어떻게 했어요? 아, 헹구셨, 헹궜죠. 헹궜죠. 그 다음에 짰고요. 그 다음에 털었고요. 그 다음에 널었어요. 그 다음에 뭐일까요? 걷었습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했어요? 또 갰어요. 마지막에 어떻게 했어요? 넣었어요. 자, 그게 노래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우리 어, 이 시간에는 금방 했던 것들을 빨래하는 그 순서를 한번 박수와 함께 해볼 거예요. 그리고 마무리 할게요. 처음에 빨고 빨고 짝짝 두 박자 한 박자 연결 천천히 가볼게요. 자, 기억하시면서 빨고 빨고 짝짝 헹구고 헹구고 짝짝 짜고 짜고 짝짝 털고 털고 짝짝 널고 널고 짝짝 걷고 걷고 짝짝 개고 개고 짝짝 넣고 넣고 짝짝 빨고 짝 되셨나요? 그 다음에 헹구고 짝 짜고 짝 털고 짝 널고 짝 걷고 짝 개고 짝 넣고 짝 빨고 헹구고 짜고.
짜고, 털고, 널고, 걷고, 다리고, 그 다음에 놓고, 그 다음에 짝짝짝 하신 다음에 빨래 끝! 아이고, 어려운 빨래가 다 끝났습니다. <laughs> 네, 한 박자 연결이 되게, 그쵸? 네, 그래도 너무 잘하셨어요. 그래서 빨고, 이 순서만 잘 기억하시면 돼요. 빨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셨어요? 헹구고, 그 다음에 짜고, 네, 털고, 그 다음에 널었어요. 걷었어요. 그 다음에 어떻게 했어요? 개었어요. 그쵸? 그 다음에 넣었어요. 빨래 끝! 네, 어쨌든 순서는 좀 길었지만, 자, 우리 내 건강에 너무너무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사랑합니다.